얘는 검룡류, 얘는 곡룡류예요. 그 다음에 각룡류, 조각류,
굉장히 세세하게 나누네요.
네, 후두류, 수각류.
익룡이 공룡이 아니에요?
익룡은 공룡이 아니에요. 공룡에 가장 가까운 친척이에요.
공룡 친척은 뭐예요? 일룡인가? 정형돈의 제목없음TV 티치미. 오늘의 선생님은 공룡 박사 박진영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대한민국 삼 대 JYP 공룡 선생님, 가수 박진영, 마지막으로 가요 황제 조용필 JYP.
어? 아, <laughs>
예, 그 공룡과가 따로 있는 건 아니죠?
공룡과가 따로 있진 않아요. 고생물학이라는 분야 안에 들어가고요.
네.
고생물학이라는 분야가 또 지질학 안에 들어갑니다.
그럼 지질학 전공이십니까?
원래 예, 지질학과
요즘 이게 우리나라 지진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던데 지질학과 출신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공룡만 물어보실 줄 알았습니까?
예, 그런 생각으로 오긴 했는데요. 예.
네, 아니 그 지질학과라고 하시니까.
뭔가 이렇게 사전 질문이라도 받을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를 챙겨온 거예요.
네, 예. 예, 어, 이런 거 안 할 거예요. 음.
<laughs> 알겠습니다.
피규어 자랑하러 가져오신 겁니까? <laughs> 그럼 일단은 지구의 나이로 따졌을 때 공룡이 어떤 어떤 시기에 걸쳐서 있었나요?
알겠습니다. 공룡이라고 하는 생물이 처음 등장한 시기가 한 이억 한 사천만 년 전쯤이에요.
지금 지구가 얼마나 됐죠?
사십육억 년 정도 된 걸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늦게 나오네, 얘.
사실 우리가 흔히 흥미롭게 보는 그런 동물의 역사는 오억 년 정도.
네. 오억 년.
오억 년부터 해가지고 고생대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이억 한 오천만 년 전쯤에 끝나요. 이억 오천만 년부터 해가지고 육천육백만 년까지가 중생대예요.
오, 되게 기네.
네, 생각보다 깁니다.
네. 그 다음에 신생대가 지금까지.
예.
그러면 고생대와 중생대를 나누는 기준은 뭔가요?
일단은 생물상이 확 바뀌어요. 생물들이 확 바뀝니다.
확 바뀌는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대멸종 사건이라고 불러요.
대멸종 사건.
그 당시에 생물 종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사라져요.
뭔, 뭔 일이 있었는데?
그 많이 지지하고 있는 가설 중 하나가 뭐냐면은 그 러시아일 때 엄청나게 많은 화산 활동이 있었을 걸로 지금 보고 있어요.
네.
거의 이제 증거들이 있죠. 굉장히 넓은 그런 현무암 지층들이 나와요.
아하.
하필이면은 또 화산이 분화할 때 밑에서 마그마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네. 네.
얘네가 지나간 층이 뭐냐면은 엄청나게 두꺼운 석탄층을 지나갔어요.
불이 엄청 붙었겠네?
네, 화석 연료를 태우면서 화산이 폭발을 한 거예요.
네.
그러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온실가스가 대기 중으로 유출이 됐어요.
이게 하면 그러면 대멸종 될 정도면 한 몇 년을.
한 몇 천만 년 동안 지속되긴 했었던 걸로 기억이 지구 온난화가 일어나서 지구의 기온이 꽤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최고 한 사십오 도까지 올라갔을 걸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 화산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종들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군요.
어, 멸종한 애들도 많아요. 거기에 적응하지 못해가지고.
근데 그 갑자기 그거 또 왜 없어졌대? 화산이? 석탄이 다 탔나?
어, 일단은 대륙의 분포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달라졌죠.
아, 지각 변동이 일어나가지고. 네. 와, 그러면서 이제 중생대가 시작이 되는 거군요.
시작이 됩니다.
일단 공룡이 뭐예요?
공룡은요, 이렇게 한자로 쓰면 두려울 공자, 용용자를 써요.
공 무슨 공이에요? 어떻게 공룡 어떻게 쓴다고요, 한자?
아, 두려울 공자는 제가
아, 공룡 박사님이신데. 아, 죄송합니다. 이게 좀 다른 채널이랑 좀 많이 다르죠?
아, 아 괜찮습니다. 박사라고 꼭 이렇게 척척 박사일 필요는 없어, 없거든요.
그럼요. 예. 아, 또 이렇게 한 마리가 또 쓰러지네요. 공룡이. 이 공룡을 누가 제일 처음 썼습니까?
그러니까는 이 공룡이라는 그 이 한자 단어는 아마 일본 쪽에서 먼저 만들었을 거예요.
아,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웬만한 그런 과학 언어들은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일본에서 이제 그 바꾼 거고요.
일본에서 들어왔을
그 전에는 이제 뭐라고 불렀냐면 Dinosauria라고 불렀어요. dinosaur가 이제 거기에서 나온 거죠.
Dinosaur. Dinosaur는 어느 나라 말이에요?
지은 건 영국 사람인데요.
네.
그거는 라틴어예요.
라틴어 무슨 뜻이에요?
약간 무서운 도마뱀.
아, 무서운 도마뱀. 어떻게 써요?
무서울 정도로 대단한 도마뱀이긴 하거든요.
Dinosaur. 아, 근데 왜 한자로는 공룡 못 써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공룡이 뭐예요?
어, 보통 책이나 이런 데 보면은 네. 중생대에 살았던 다리가 아래로 뻗어 있는 파충류다라고 하는데 이건 잘못된 정의고요.
파충류 아니에요?
파충류는 맞아요. 근데 중생대에 살았던 파충류가 되게 일단 다양했죠. 익룡도 살았고 뭐 수장룡이라는 애들도 살았고.
네. 익룡이 공룡이 아니에요?
익룡은 공룡이 아니에요.
용이 붙었는데?
아니에요. <laughs> 기원 자체가 달라요.
왜요? 그럼 일단 그거는 뭐 차차 좀 알아가 보도록 하고, 그럼 정의가 어떻게 돼?
예.
파충류가 맞는데,
집참새랑 트리케라, 얘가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랑 집참새의 공통 조상에서 기원한 모든 애들이에요.
아, 좀 이해가 안 되네.
얘네 조상을 쭉 거슬러 올라가면은 공통 조상이 하나 있어요.
누군데요, 걔가?
그 원시 형태의 공룡이겠죠. 걔네의 후손들을 다 묶어서 공룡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 이거 좀 어렵다, 정의가. 이해가 되니? 요거, 요거 그림으로 한 번만.
여기에 포함된 애들 다
근데 왜 얘네들 둘이 묶는 거예요?
정의하기 나름이긴 한데요.
네.
과학자들이 이걸 정의를 할 때 각 무리에 제일 먼저 명명된 동물이거나 아니면은 가장 약간 좀 진화된 그런 동물.
네. 아. 그럼 요 사이에는 어떤 놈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쪽에 뭐 티라노사우루스도 있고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집참새로 가는 거예요?
티라노사우루스가 그 참새로 가는 가지 중에 하나죠.
직접적인 조상은 아니에요. 참새랑 티라노사우루스를 묶어서 그 무리는 수각류라고 불러요. 육식공룡입니다.
이거 이 원시 공룡을 그럼 어떻게 정의해요?
원시 공룡이 갖고 있는 해부학적 특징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골반에 허벅, 허벅지뼈가 이렇게 만나는 부위가 있어요.
네. 네. 구멍이. 네.
흡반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거기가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쓰면
이게 원시 공룡이 갖고 있던 특징인데 그 이후로 진화한 애들은 다 이 특징을 갖고 있어요.
네. 닭.
닭도 갖고 있죠.
그러니까 공룡이라면서요. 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날 살아있는 새도 이 안에 다 포함이 돼요.
새는 그럼 전부 다 공룡이에요?
새는 공룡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것 중 하나가 공룡이 새 아니야 라고 하는데,
아, 공룡 안에 새가 있는 거예요.
예, 공룡 안에 새가 있어요.
그래서 공룡은 파충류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럼 새도 파충류예요?
새도 이제 파충류예요.
조류잖아.
이제 예전에는요, 린네식 분류법이라는 분류를 썼어요.
네.
칼 폰 린네라고 해서 옛날에 그 박물학자분이 동물 표본 컬렉션을 정리하기 위해서 만든 시스템이거든요.
네.
그 척추동물 안에 옛날에는 뭐 어류, 양서류, 파충류, 포유류, 조류가 있었다고 얘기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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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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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기억나요.
오늘날 살아있는 동물을 분류하기는 되게 편리한 시스템인데, 그럼 옛날에 살았던 동물 같은 경우는 그 시스템이 잘 안 맞아 들어가요. 진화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네. 공룡을 그러면 좀 이렇게 나눠봐 주실 수 있나요? 아까 무슨 수각류?
그래서 가지고 나온 게 맞아요.
아, 얘네들 이제 필요하군요.
예. <laughs> 예. 그래서 맨 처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게
제일 처음에 나온 공룡은 어떤 놈이에요?
여기에는 없어요.
아, 그걸 가져오셨어요.
걔네들은 인기가 없어서 장난감으로도 팔지 않아요.
아하, 야, 그 너무 비참하다.
초창기 아예 그냥 여러 그룹으로 나뉘는데 맨 처음 얘는 검룡류, 스테고사우루스가 이제 대표적인 검룡류예요. 얘는 곡룡류예요. 얘네 조상은 같아요. 등 쪽에 있는 뼈 조각을 이렇게 펼치는 쪽으로 진화를 했고요.
네.
뼈 조각을 추가를 해서 몸을 덮어요.
아, 아르디말론가?
갑옷을 입은 것처럼.
그런 애들.
예, 아르마딜로 같은 그런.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각룡류, 얘는 뿔공룡입니다. 조각류, 부리가 살짝 아래로 휘어져 있는 애들이에요.
그냥 공룡으로 아니고 굉장히 세세하게 나누네요.
네, 후두류, 박치기 하는 애들, 머리가 두꺼운 애들.
아,
수각류.
손이 있나?
일단은 다리뼈가 비어 있고요.
어?
다리뼈를 이렇게 썰면 안이 비어 있어요. 그리고 쇄골이 하나로 합쳐져 있어요. 보통 동, 척추동물은 쇄골이 한 쌍이거든요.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얘네는 쇄골이 하나로 합쳐져 있어요.
네.
예.
하나예요?
두 개였는데 합쳐졌어요.
왜 그랬을까?
이렇게 발버둥 치는 먹잇감을 이렇게 고정시킬 때 썼을 걸로 좀 보고 있어요.
네.
어깨뼈가 뒤틀리지 않게끔 해주는 그 새가 수각류 안에 들어갔거든요.
어. 뭔가 구조적으로 똑같나 보네.
네, 일단 다리뼈가 비어있죠.
맞아요.
삼계탕 드실 때 다리뼈.
맞아요. 어, 맞아. 삼계탕 보니까 그렇죠.
그리고 삼계탕 가슴 부위 이렇게 먹다 보면은 V자 모양 뼈가 나 있어요.
네. V자 있죠.
그게 하나로 합쳐진 쇄골이에요.
예.
새가 수각류에 포함되는 공룡이었군요.
네.
어머, 신기하다.
그래서 얘네는 이제 같은 조상에서 기원을 한 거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학자들이 이거를 잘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이런 애들 다 큰데 새는 예, 보통 작잖아요.
콩만 하잖아요.
그래도 얘네는 온몸이 비늘로 덮여 있는데 새는 깃털로 덮여 있잖아요.
나 그거 봤어. 티라노사우루스 털이 있었다면서요.
그러니까 되게 짧은 깃털이 조금 있었을 가능성은 있어요.
아, 무슨 이렇게 공작처럼 많지는 않고.
네, 근데 이제 쥬라기 공원에 등장하는 공룡 중에 이 벨로키랍토르라는 공룡이 있어요.
얘, 이게 살벌하죠, 얘.
오늘날 복원을 하면 이런 모습이에요.
어?
영화랑은 많이 다르죠.
완전 다르네?
네.
날개가 있네?
지금 영화 속의 그 이미지는 지금 쥬라기 공원이 지금 개봉 올해로 이제 삼십일 년 됐어요. 그때 당시에는 깃털 흔적이 발견된 적이 없었어요.
와, 근데 이제는 좀 발견이 되고 있구나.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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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그럼 얘네들이 구조적으로 다 다르다는 얘기네요?
다 달라요. 근데 얘네들의 조상들 화석들을 보면요, 하나로 뭉쳐져요.
결국은 하나로 뭉쳐지겠죠? 예.
공통된 특징들을 또 추가적으로 갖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그 놈이 뭔지 모른다라는 거죠.
제가 장난감을 안 갖고 있을 뿐이죠.
예.
<laughs> 네.
그게 그러면 이름을 지금 발견된 것만.
가장 오래된 걸 헤레라사우루스라는 공룡이랑 에오랍토르라는 공룡이 있어요.
얘네는 어떻게 생겼어요?
진짜 평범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냐면은 크기는 거의 개만한데
개처럼? 예. 이렇게 <laughs> 생겼대요. 어, 아, 그냥 저거 볼 걸 그랬어요.
<laughs> 네.
아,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일반적인 그,
요즘은요, 아마 이때부터 깃털을 갖고 있었을 걸로 지금 보고 있어요. 깃털 화석은 안 나오긴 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익룡한테서는 깃털 화석이 나오거든요.
예. 익룡은 당연히 날아야 되니까 깃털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익룡 같은 경우는요, 몸의 보온을 위해서 깃털이 진화한 애들이에요.
음? 날기 위해서 생긴 게 아니고요?
아니에요. 애초에 깃털 자체가 보온용으로 처음에 진화를 했어요.
아니, 그러면 익룡은 어디에 포함되는 거예요?
공룡은 아닌데 공룡에 가장 가까운 친척이에요.
공룡 친척은 뭐예요? 일룡인가?
공룡이랑 익룡이 이제 같은 공통조상을 저기 공유하고 있어요.
누군데요?
그건 아직 화석으로 발견되지 않았어요. 근데 이 두 무리를 묶을 수 있는 특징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왜 익룡은 공룡이 아니에요?
일단은 공룡을 정의할 때 사용하는 해부학적 특징들이 공룡, 저기 익룡한테는 안 나와요. 대표적인 게 그 고관절에 구멍이 뚫려 있는 그게, 그게 안 나와요.
구멍이. 네.
네.
그럼 이제 검룡류부터 이렇게 진화가 되는 거네요?
얘네부터 시작된 건 아니에요. 아, 제가 지금 요게 원시적인 형태들에 대한 장난감이 없어가지고
네. 그거 왜 안 만드셨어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 다, 이거 다 돈인데.
<laughs>
계속 발견될 때마다 이걸 업그레이드 해서 팔아먹으면 되잖아요. 공룡 좋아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근데 공룡도 이게 인기 많은 애들 위주로만 제일 많이 팔리는 게 이제 티라노사우루스랑 트리케라톱스예요.
티라노사우루스가. 근데 선생님, 이런 거, 뭐 티라노사우루스, 이거 누가 지어요, 이름?
이거는 이제 그 공룡을 처음 연구한 사람이 보통 지어줘요.
그러면 이걸 티라노라는 사람이 만든, 발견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옛날에 미국 자연사 박물관 팀에서 이걸 처음 보고를 했거든요.
왜 티라노사우루스가 됐을까?
이제 일부러 이렇게 지었어요. 폭군 도마뱀이라는 뜻이에요.
아, 티라노가 그런 뜻이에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하면 폭군 도마뱀 왕이에요.
얘가 좀 승질머리가 좀 더러웠구나.
그걸로 이제 화석으로는 알 수는 없긴 한데 그때 당시에는 가장 큰 발견된 육식공룡 중에서 가장 컸던 애였고요.
네.
또 미국 자연사 박물관 팀이 그런 걸 되게 잘했어요. 약간 홍보를 하려면은 공룡을 잘 포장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일부러 되게 근사한 이름을 붙여준 것도 있고요. 이름 뜻 자체가 공룡의 왕 티라노사우루스다 보니까 지금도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더 큰 육식공룡이 발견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공룡의 왕 티라노사우루스로 부르는 거예요.
스매도 불구하고 얘가 약간 상징처럼 돼버렸구나.
예.
아, 얘는 뭐예요, 얘? 얘 많이 나오잖아.
얘는 이제 제가 가지고 나온 거는 이제 알라모사우루스라는 공룡인데,
알라모? 네. 얘는 육식하기는 좀 힘들겠다.
아, 그죠. 얘는 이런 종류의 공룡들은 다 초식 공룡이에요.
그러니까 육식 초식은 어떻게 나눠요?
봤을 때 이빨 형태 가지고 일단 제일 먼저 알 수가 있고요.
네.
더 좋은 건 이제 발견이 됐을 때 윗속 내용물이 있으면은, 네.
윗속 내용을 보면 되겠다.
근데 모든 공룡 화석들이 다 윗속 내용물이 있는 건 아니에요. 죽은 다음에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버리면은 다른 동물들이 와서 뜯어 먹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보통 동물들이 와가지고 뜯어 먹으면 내장이라든지 이런 걸 제일 먼저 먹어요.
그렇지. 막 우리도 곱창 많이 먹잖아.
네.
맛있거든요. 안 좋아하세요?
아주 좋아합니다.
네.
아니면은 어, 똥도 화석으로 남거든요.
네.
그 똥 화석을 보고 이제 추정을 할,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뭘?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티라노사우루스인데 보통의 육식공룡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살점을 주로 이제 많이 뜯어 먹었어요.
네. 네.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일단 턱 힘이 되게 강해요. 무는 힘을 무게로 바꾸면 한 오 톤 정도 돼요.
얘가 오 톤을 물어.
티라노사우루스한테 물리면은 코끼리 한 마리가 손에 떨어진 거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턱 힘이 강했냐 가지고 학자들이 좀 궁금했었는데 티라노사우루스의 똥화석이 발견됐는데 그 안에 초식 공룡의 뼈 조각들이 발견이 된 거예요.
네. 초식 동물을 먹었구나.
먹긴 했는데 다른 육식 공룡들과 달리 뼈채 씹어 먹었던 거예요. 턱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뼈를, 아, 진짜 새꼬시처럼 먹었네. 아니, 얘네들은 왜 이렇게 컸어?
그렇죠. 그게 되게 특이한데, 그래서 가장 큰 공룡 같은 경우는 몸무게가 거의 한 구십 톤에서 백 톤까지 나갔을 걸로 보고 있어요.
근데 뭐 먹고 이렇게 컸대?
나뭇잎을 주로 먹었죠.
얼마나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그것도 학자마다 다른데요. 네. 변온동물이었느냐 항온동물이냐에 따라서 얘가 먹을 수 있는 게 달라요. 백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무조건 얘네는 다 변온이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몸의 구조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오늘날 살아있는 변온성 동물이랑 많이 달라요. 다리가 아래로 뻗어 있죠, 일단. 다리가 옆으로 뻗어 있는 동물들은 멀리 이동을 잘 못해요.
뭐가 있지?
도마뱀이라든지 도롱뇽이라든지 뭐 악어 이런 친구들 있죠.
아, 옆으로 뻗어서 있는 애들. 어, 어.
얘네들은요, 일단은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몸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움직여요.
예, 예.
근데 그게 굉장히 움직이기도 힘들지만 숨쉬기가 어려워요, 걸으면서.
왜?
왜냐면은 콧구멍 위에 있죠.
콧구멍 위에 있잖아.
폐가 양쪽에 있잖아요.
네.
숨을 잘 쉬려면은 양쪽의 폐가 동시에 팽창했다가 수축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걸으면은 동시에 수축을 못 해요.
네. 네.
그래서 팔다리가 옆으로 뻗어 있는 변온 동물들은요, 도망칠 때 속도는 빠른데 계속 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멈춰요.
지구력이 딸리는구나.
네, 숨을 쉴 수가 없어서 그래요.
아.
근데 애초에 질문이 얘는 왜 이렇게 커졌을까가 아니라 왜 우리 포유류는 이만큼 커지지 못할, 못했을까, 이게 더 중요한 질문인 거예요.
못했어. 나 그거 안다. 중생대 때 산소 포화도가 지금보다 더블이었죠.
아니요, 산소는 좀 낮았어요.
이산화탄소가 더블이었나?
이산화탄소는 훨씬 더 높았고요.
그죠?
네, 최대 네 배까지 올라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몸이 커졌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아, 그, 그런 가설이 있긴 있었는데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인간이 얘네들만큼 못 크잖아.
아, 꼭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포유류가 왜 코끼리라든지 이런 애들이 이만큼 커지지 못하냐면은 새끼를 낳는 방식 때문에 그래요.
네. 왜 얘네들은 알 낳잖아.
알 낳는데요. 알이 되게 작아요. 알이 커봤자 한 뭐 이 컵만 하다든지.
얘가요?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경우는 아직 알 화석이 발견된 적은 없는데 어. 공룡 알이 커봤자 보통 무뿌리만 하거나 멜론만 해요.
그 알하고 새끼하고 낳는 차이가 무슨 차이가 있는데요?
알을 낳으면요, 많이 낳을 수 있어요. 그리고 큰 알은 사실 좀 만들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알이 커지면은 안에 있는 새끼가 커, 용량이 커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새끼가 커지고 알 껍질이 두꺼워야 돼요.
네.
얇으면은 나중에 발달 과정 중에 알이 깨지겠죠.
아, 어, 어.
근데 알이 너무 두꺼워지면은 음. 새끼가 나중에 부화할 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지, 그렇네.
네, 근데 그 한계점이 보통 이제 무뿌리만한 알이라든지.
포유류는?
포유류는 비교적 큰 새끼를 몸속에서 키워서 낳죠.
어, 근데 크, 크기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그게?
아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세상에 나올 그 준비 기간이 더 길어지죠.
네.
그러면 그 종 자체에서는 굉장히 좀 불리한 상황이 되겠죠.
왜?
왜냐면 예를 들어서 코끼리 같은 경우는 임신 기간이 거의 한 이 년인가 그래요. 이 년에 한 번씩 정도만 짝짓기를 하고 보통 한 마리밖에 안 낳아요.
왜 그렇지?
새끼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면 왜 포유류는 공룡만큼 못 크나?
큰 새끼를 낳는 몸 구조가 불리해서 그래요. 어? 거기서 더, 더 커질 수가 없는 거예요. 코끼리 그 이상으로.
아, 공룡이 아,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네요.
아, 어렵죠.
예, 되게 재밌을 줄 알고 <laughs> 지금 궤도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중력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 얘 다리예요, 팔이에요?
앞다리죠.
그러면 얘 팔이 없는 거네?
팔의 기능을 하는 다리는 없는 거죠.
얘도 그럼 다리네?
앞다리지만 어, 물건을 잡거나 할 때는 썼을 거예요. 그러면 팔이라는 표현도 틀리진 않죠. 팔은 앞다리예요.
아니, 어떻게 팔이 다리가 되냐고요?
앞다리가 더 큰 개념이에요.
그럼 이게 우리 다리예요?
선조들 쭉 거슬러 올라 내려가면은 이렇게 쥐 같은 동물이 나오는데 이렇게 네 발로 걷는 동물이 나와요.
우리 손주가 쥐예요?
쥐는 아니고요. 쥐와 유사한 형태의 원시 포유류예요.
어, 너무 충격적인 얘기가 많은. 자, 공룡 하기 전에 쌤, 사람이 있지? 사람 위에는 뭐가 있어요?
아, 또 포유류 쪽이라서 제 전공은 아니긴 한데 네. 사람이 이제 영장류 안에 들어가잖아요.
네, 영장류는 뭐죠?
영장류의 해부학적 특징이 뭐냐면은 이 엄지가 있다는 거예요.
얘도 이거 엄지 아니에요?
첫 번째 발가락이 있긴 있죠. 이거랑 반, 다른 방향으로 접히는 첫 번째 발가락을 엄지라 불러요.
얘네들도 이렇게 움직이면.
얘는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접혀요. 영장류랑 가까운 애들이 뭐냐면 토끼랑 쥐 쪽이에요. 설치류랑 그 다음에 토끼류예요.
아, 미치겠네? 토끼류, 설치류가 어떻게 사촌지간이냐고요. 사람이 어떤, 뭐가 있는데 얘 위에?
그러니까 약간 쥐처럼 생긴 되게 원시적인 포유류가 있었겠죠.
모르겠네. 그럼 우리 지네?
쥐는 아니죠. 쥐처럼 생겼을 뿐인 거죠.
네. 공룡보다 저는 이렇게 분류하는 게 너무 놀라운데요? 오늘 공룡쌤으로 모셨으니까 각룡류, 조각류, 후두류, 수각류.
네.
그러니까 우리 제일 유명한 게 수각류잖아요. 얘.
네, 네.
얘랑 우리가 좀 알만한 애, 후두류. 같은 공룡인데 어떻게 나눠요?
제가 지금 쉽게 그냥 뭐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떤 특징을 하는데 해부학적 특징을 수백 개, 수천 개를 나열을 해서 그거를 프로그램을 돌려요.
아, 해부학적으로 나누는 거예요?
네, 해부학적으로 나눠요.
아, 수각류랑 후두류를 나누는 가장 큰 차이점은 뭐예요?
수각류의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리, 다리에 구멍 비어 있고 쇄골이 합쳐져 있는 거랬죠.
다리, 예.
후두류는 그게 없어요.
다리가 꽉 차 있어.
꽉 차 있어요. 그리고 후두류는 무엇보다도 정수리 부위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고 재밌게도 뒤통수 부위가 이렇게 뼈가 확장이 돼 있거든요.
이게 뼈예요?
다 뼈예요. 뼈 위에 각질 덮개가 붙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특징을 갖고 있는 동물이 뭐냐면은 각룡류예요. 그래서 각룡류랑 후두류랑 묶여요.
네.
그래서 얘네 조상, 얘네 조상 쭉 따라가면은 아니 아니요.
쥐요?
<laughs> 되게 비슷한 부리를 갖고 있는 초식공룡이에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그러면 얘랑 얘는 다르겠네?
네. 얘는 달라요. 얘는 오히려 얘네랑 비슷해요.
얘도 그러면 다리뼈가 비어있네?
아니요. 얘는 그거는 이제 수각류 특징이고요.
얘는 무슨 류인데요?
얘는 용각류요. 발바닥이 이제 도마뱀 발바닥이라고 해서 붙여졌는데 그거는 처음에 이제 잘못 발을 복원을 해서 그런 거였고요. 근데 한번 붙여진 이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지. 돈, 돈 엄청 들거든, 그거.
얘랑 얘랑 공유하고 있는 제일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은 척추뼈에 양옆에 이렇게 구멍들이 나 있어요. 공기주머니가 안쪽으로 침투한 구멍들이거든요.
공기주머니가 왜 있지?
호흡에 도움이 돼요. 사람을 포함한 포유류는 공기주머니가 없어요. 그렇죠? 저희는 그냥 폐만 있죠.
예.
사실은 굉장히 좀 숨쉬기 어려운 구조예요. 저희는 숨을 쉴 때 들이쉬면은 산소를 흡수하지만은 내쉴 때는 그때는 산소를 몸에 공급을 못하죠.
예. 네.
폐 주위에 공기주머니가 있으면은 빨아들이면서 공기주머니 안에 신선한 공기를 또 채워넣어요. 그러면서 내쉴 때 이 공기주머니에 있는 산소들이 폐를 통해서 나가요.
아,
그래서 조류를 포함한 공룡들은 들숨 날숨 때도 산소를 흡수할 수 있어요.
어, 얘네들은 고산병 같은 건 없겠다.
그렇죠. 대표적인 게 두루미인데 두루미가 에베레스트 산을 이렇게 날아서 넘어가거든요. 쉬지 않고 그냥 날아서 그냥 넘어가요. 그게 가능한 게 기낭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와, 왜 우리는 기낭이 없지?
신기하게도 저희는 횡격막을 가지고 숨을 쉬어요. 편하게.
횡격막은 뭐지?
갈매기살.
헉! 걔가 왜 있어요?
그게 왜 있냐면요. 중생대가 시작될 때쯤에 제가 대멸종 사건이 하나 있었다 했죠.
예, 예.
그런 화석 연료들이 막 타면서 산소를 많이 썼어요.
예.
저산소인 환경에서 숨을 잘 쉬게끔 발달한 게 그중 하나가 기낭이에요. 저희는 이제 횡격막을 발달을 시켜서 이거를 위아래로 움직이면은 여기 압력 변화가 생겨요. 폐가 저절로 펴졌다가 쪼그라들었다 할 수가 있어요. 힘 들일 필요 없이.
야, 나는 이게 공룡 생각보다 되게 충격적이고 재밌고 어렵다.
좀 파고 들어가면 좀 어렵습니다.
와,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 준비해 오신 모형도 있지만 저희 그 제작진이 궁금해하는 공룡도 있거든요.
네.
이걸 보면서 좀 얘기를 좀 나눠봐도 될까요?
아, 예.
이제 오프닝 끝났거든요.
괜찮습니다.